우와, 이거 뭐야? 약간 뭐 산에 산에 들어간 느낌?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어, 이거 뭐야?
예.
heal pack 위치 좀.
어, 위도 있네.
어디 어디 맵이 엄청
이거 어디가 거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저기 저기 대형
아, 여기구나.
아,
야, 리퍼 한 방이야.
북 북이 거점임.
저기 있잖아. 왕북 왕북 메이 있다. 아, 메이 있어 메이 있어.
리퍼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
루시 반.
저희 메르시 잘라놨어요.
루시
나 북위에
얍.
개피.
있는 나 북위에 있어 지금.
어, 온다. 아, 리퍼 아파.
아,
죽었다, 죽었어.
어, 매우 모르니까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리퍼 에임이 되게 좋아.
리퍼? 리퍼부터 잘라야겠네.
되게.
어, 저 가는 중.
어, 뭐야 이거.
메르
너무 아픈데? 잘랐어요?
메이 개피 메이 짤.
네, 같이 갈게요.
가자, 가자.
메르시 볼게. 메르시
디바 있어요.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보자.
메르시 확인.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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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북 애들이 막 북, 북 위에 올, 올라가 있더라고요.
메르시 보는 중. 나이스. 그다음 루시우 루시우
누가
그 올라가는 거 조심해야
보자.
하나 힐 밴인데?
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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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뻘궁수네.
루시우 일로와.
어, 북소리 나.
여기는 뭐가 이 층 같은 게 없나?
아, 이거 계속 먹는 거구나.
예.
에서 싸우는 건가?
그냥 파라가 좋겠다.
되게 뚫려 있다.
어, 되게 뚫려있네.
리퍼 개피.
리퍼 완전 한 방인데? 어디 갔어? 똥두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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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맥짤.
아, 못 먹었다.
아, 메이 개피. 메이 짤.
나이스.
나이스. 메이 살렸어요. 아, 맥크리 살렸어요.
라면은 멈춰있다.
어, 살렸어요?
맥크리, 맥크리 살렸어요.
<laughs>
맥크리.
아, 맥크리 살렸구나.
왼쪽에.
소리가 나.
왼쪽에 맥크리 섬광 빠졌는데.
아, 루시 개피인데. 아, 아깝다.
어, 리퍼 리퍼 있음.
어디 있어요? 아, 거기요?
맥짤.
예, 예.
아, 레스토랑 저기 있구나.
루시오 같이 가네요.
나, 나 어딘지 모르겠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힐 한 번만요, 여기 오른쪽에.
달려.
오른, 지금 저는 어디 있는지
루,
리퍼 들어간다.
너무 아파요.
거점에 들어간다.
리퍼 여기 있어요.
예, 루시오 있거든요?
완연한 가을이로구만.
형? 루시오 반피. 루시오 개피.
루시 개피.
메이짱!
잘랐고.
나이스.
나이스.
리퍼 잘랐고.
리퍼도 개피. 윈스턴 나왔네요.
갑니다. 치료 갑니다.
오, 아파, 아파, 아파.
배터리 쳐줄게.
나이스.
오, 날 살렸어.
예, 메르시 볼 수 있어요?
메르시 위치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적, 적진, 적진 앞에.
예.
아, 여기가 적기지구나. 어허라, 나와라.
오, 예뻐. 근데 되게 짧다. 아닌가?
어, 맞아, 맞아. 맵 자체가 조그만 것 같아.
오, 단풍 구경하러 가야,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라.
윈스턴 뛰었는데?
이건 어디로 뜬, 뜬 것 같은데?
메르시 반피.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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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어.
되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들어왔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메르시 볼게요.
맥, 맥크리 삼강 빠졌. 루시오 개피.
슈퍼.
어머, 이거 죽겠는디?
아우!
와, 대박이다.
어우, 내 눈앞에서 터지네. 너무 무섭다.
아. <laughs>
이게 어차피 이거 세 판짜리잖아요.
이야.
그래가지고 짧은 것 같아.
아, 이게?
이게 저거네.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네팔이네, 네팔.
그러네요.
아이.
이거는 왜 세 판이짜리지?
네팔, 네팔.
이 삼 판, 아니, 이 선승제 아닙니까?
어우, 이 돌에 적힌 거 뭐야?
아하, 이거. 메르시가 일 붙어가지고.
보라파이어한테 죽었네.
저 리퍼 넣을게요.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그거.
뒤에 트레.
메르시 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혼자 있어요. 윈스턴 혼자 있어요.
윈스턴 보는
어,
거점에
중, 윈스턴.
여기 얘 재웠는데.
트레, 거점에 트레.
맥, 디바.
아, 나이스.
디바 맥크리.
루시우.
맥크리 반.
루시우 짤. 맥크리 짤.
맥크리 잘랐어요.
송하나 짤.
나이스.
어디갔어, 다.
아, 이.
어, 괜히 켰어.
아, 나이스 궁.
아니에요. 그, 그거 켜서 이겼어요. <laughs>
예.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어렵다. 아, 이장님.
아, 근데 이게 진짜 파라가 되게 좋겠네요. 맵이 다 트여 있어가지고.
네, 그리고 리퍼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와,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왜냐면 어, 리퍼가 어디로 도는지 몰라.
예.
어? 이, 이런 맵도 있었네?
이거 노, 이, 이거 노래 부르는 거 있었는데 어디서 노래 부르지?
별밤 노래방.
아.
이거 어디 F 누르면 노래 부를 수 있는 데가 있었는데.
여기 약간 노래방 같다.
캐릭터가 노래 불렀는데.
F?
여기 저희
오버워치
아니
저번에
라인이
왜,
갔던
뭐,
임원진들이 와가지고 놀, 놀, 놀기만 했나 본데?
아니 왜 우리 한국,
이거 뭐,
유명해.
한국의 노래방을 표현해 준 건가 이거?
종각에 있는
일단 여기 안에는 F 없음.
라인이 노래 부르던데.
오, 뭐야 이거. 굉장히 한국스러운데?
저거는 태진아 스킨 껴야겠는데요?
정말 열심히 놀, 놀았나 본데요.
약간 인사동 느낌인데?
<laughs>
진진아.
<laughs>
윈스턴 보는 중.
원숭이 짤?
네. 저거 짜, 중간에 자를게요.
시메트라.
개피 다수?
예, 메르시 개피, 시메트라 개피, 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이스.
뒤에 트레 보는 중.
트레 볼게요.
앞에는 견제공 보내놨어요.
역, 역, 역행 빠졌고, 역행 빠졌어요.
뺄게요. 네.
자, 트레 보는 중.
겐지 컷?
트레 도망간다.
개피.
그래서 거점이 어디예요?
트레이서, 아, 아깝다. 다 죽었는데.
거점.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윈스턴 나왔어요. 혼자 있어요, 윈스턴. 윈스턴 혼자 있어요. 나이스.
거점이 어디야?
거점이 어디야?
여기 거점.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윈스턴
거점이 어디야?
거점이 안 보여.
여기, 여기, 여기,
광장인가 보다.
아,
여기.
일단 여기라고 했는데.
여기야.
왜, 왜, 아,
응.
왜 이렇게 하, 하,
한쪽으로 몰려있구나.
밑, 왼쪽 밑으로 내려와야 돼.
왜 이렇게 하수구 같은 데 있냐?
정면이 아니야.
뭐야, 이거. 오씨, 죽었어.
트레 반.
심해 조심, 심해.
아, 알갈, 알갈.
네. 어, 뒤에 심해. 아, 여기도 길이
뒤에요?
심해 포탑 조심.
있구나. 첫길이. 네. 아, 여기도 첫길이 있구나.
아야.
거점
어,
어, 거점 뭉치다.
트레.
거점, 거점, 거점.
거점 트레 보이라.
네, 트레 제가 볼게요. 트레 도망갔어요.
아,
모이라 짤.
오일 한 방.
맥크리.
디바. 뭐, 석영 어디야?
왼쪽 석양.
맥크리 짤.
디바 뻥.
메카 짤?
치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트레 한 대.
힐러 없음.
트레가 어디 있어요?
겐지 한 방.
트레 완전 빠졌어요.
아, 나 이거 노래 부르고 싶은데.
맥크리 스킨 가져와.
어, 정신이 없다. 이거 맵을 보니까.
불러.
불러주시죠.
Johnny now.
에, 에.
세진아 가져와야 돼, 세진아.
이 층 디바.
치료 안 해줌. 어우, 무슨 디바가 저렇게 위에 가 있어.
들어갔어요. 트레에서 반.
거점에 트레. 트레, 역행 없는 트레.
네. 도네요. 네, 돌아요. 도네요. 도망가네.
트레랑 시메랑 같이 있어.
뒤로 모이라. 뒤로, 뒤로 모이라. 모이라 반.
아야. 거점에 트레.
아, 개핀데.
어디?
나이스.
좀?
아, 아깝다.
여기 뒤에 heal pack 있다.
아, 메카 아래. 못 깔아놨어.
힐 없음, 힐 없음.
나 부착.
아, 움직이지 마.
심해 반. 심해 개피. 심해 짤.
어, 바로 수비, 수리됐다.
디바 반.
디바펑.
아, 치열하네.
자. 메르시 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여요.
아.
메르시 짤. 아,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개피에요. 나이스.
뭐야.
디바 히벤.
트레 트레 트레.
네, 히벤이래. 힐벤.
나이스.
시메트라 들어왔어요.
심해 심해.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포탄 많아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에이, 에이, 에이.
마지막까지 갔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뭐 뭐지?
와우. 예측.
와우. 아, 이 석양.
와, 팔진성이.
아.